안녕하십니까?
예, 반갑습니다.
네.
예,
뭐 항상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성명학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또 이제 저로서는 이제 자문을 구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 주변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스님을 그 나름대로 그 이름 성명학에 대해서 스님께 방문하는 고객들을 바라보면서 야, 참 이 스님이 대단하신 분인 것 같다.
예, 예, 예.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
음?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어요.
아유, 별 말씀을요.
근데 또 이제 직접 이렇게 스님하고 대화를 하고 이 영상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진행하면서 하나하나를 또 이렇게 조금씩 이제 제가 눈을 뜨게 되는데 뭐 눈을 뜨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아무튼 이름이라는 게 정말 더 중요한 거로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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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? 예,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우리가 이제 그 옛날에 조선 시대에 보면은 뭐 우의정, 좌의정, 뭐 임금이라는 걸 중심으로요.
예, 예,
뭐 각각 어떤 그러한 그 직책에 따른 이름이 있잖아요.
예,
그리고 또 이제 거기에 보면은 이제 마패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암행어사 마패, 어사 뭐 이런 거를 딱 호패를 지어줌으로 해서 거기가 이름이 있는 거 아닙니까?
예,
그 이름을 딱 쥐음으로 해가지고 그 양반이 정말 동서남북 사해팔방, 예?
예,
천하를 군림하는 어떤 그런 어사가 되는 거 아니에요?
예,
네, 그런 것처럼 만약에 그런 어사의 이름이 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.
예.
그러니까 그러한 것처럼 우리의 이름도 그렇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.
이름은 일종의 임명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임명장, 임명장.
예. 예, 그래서 이제 그걸 받음으로 해서 그런 삶을 앞으로 살아라 하는 그런 임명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
그래요. 음. 네. 그러면 그 이름을 지어서 뭐 우리는 이름을 받으면은 꼭 그 호적 관계의 서류상에 기재가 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잖아요.
예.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꼭 그걸 원칙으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
아니 이제 우리가 좀 이름을 받아야 출생신고를 한다든가 뭐 그런 어떤 사회적인 상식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
예, 예. 예, 예, 예. 아, 예.
네. 예, 예, 예.
일반적으로는 예,
그런데 이제 지금 스님께서는 내 이름이 있지만은 그 이름이 좀 적합하지가 않다.
예,
그러면 새 이름을 받아서 지니고 있으면은 또 효과가 있다.
예,
좋은 효과가 있다. 이런 말씀이신 거 아닌가요?
예, 맞습니다.
아, 그래서 임명장과도 같다.
예, 예,
아, 그렇구나요.
예.
예.
그래서 이제 이름은 임명장이라 보면 될 것 같고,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이름을 받을 때 좀 잘 모르셔서 이제 한문으로만 짓는 이제 그러한 데 가서 한문만 짓다 보면 한글은 한문은 잘 지었는데 한글이 잘못된 경우도 있죠.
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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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또 영어가 좀 잘못된 경우도 있고요. 그 영어 카드명, 카드를 자주 쓰잖아요.
음. 음.
잘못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어차피 개명을 해야 되고요.
네.
어떤 분은 이제 조금 약간 이름은 괜찮은 부분이 있는데 좀 개명을 해야 되겠고, 한 분은 이제 개명을 법적으로는 안 하고 예명으로 아니면 호로 그래 지니는 것도 약간 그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것이 또 있고, 안 그러면은 젊은 사람 같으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름은 있지만은 이제 뭐 BTS라든가 뭐 아니면 뭐 BS라든가 뭐 KSP라든가 이렇게 그 예명식으로 상호 형태로 되고 예명도 되고 그런 형태로 써도 그것이 자주 쓰게 되면 이름은 사용 빈도에 비례해요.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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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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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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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사용되다.
예.
그러니까 좋은 이름을 움켜쥐고만 있으면 안 된다. 써야 된다. 잠깐만.
예.
남이 불러줘야 된다라는 얘기인가요?
남이 불러주는 것도 그거는 낸데 효과가 30, 내 스스로 부르면 70% 효과고, 그러면은
예, 예. 아, 내가 내 이름을 부르는 사람 별로 없는데요.
이제 기도하는, 나는 잘 된다, 나는 성공한다, 나는 성공한다.
아, 기도하는 식으로. 아, 아, 음, 음, 음,
그것도 이제 일종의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확신, 그게 이름과 연결돼 있거든. 언어, 이름은 언어거든. 그런데 이제 더 효과 보는 건 있어요. 부르는 것보다 더 효과, 뭘까요?
네. 붙여놓는 건가요?
그렇죠.
아,
우리가 눈은 오감을 느끼게 돼 있어요.
예, 예, 예.
오감을. 지금도 직접 보면서 이렇게 하니까 오감을 느끼잖아요.
네, 예, 예,
오감을 느끼게 되면은 5가지 감각이 다 내한테 들어오게 돼요. 근데 부르는 거는 귀, 일감만 가지고 듣는 거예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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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일감. 귀 소리로 듣는 거예요. 근데 보는 건 오감을 느끼기 때문에 붙여놓고 보게 되면은, 그건 100% 효과를 보고요.
예,
그리고 남이 내 이름을 불러주는 거는 30, 몸에 전해질이 30% 있고 물이 70%.
음, 음, 네,
그래서 전해질로 받을 수 있는 거죠. 물로 받을 수 있는 건 없고.
예, 예, 예,
예, 그래서 그런 건데, 그래서 일단은 좋은 이름을 받았을 때는 붙여놓는 게 문이든 벽이든 거실이든 아니면 그 상패처럼 해가지고 좀 여성들 보통 화장대에 놓으면은 상당히 좋을.
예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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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근데 좀 전에 그 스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상식적으로 이름 하면은 뭐 한글로 짓고 또 이제 우리는 또 이제 한문으로도 쓰니까 공문서를 그러니까 뭐 한문 한글로만 이렇게 이름을 정리를 하는데 지금 스님께서는 영어까지 또 말씀하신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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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.
사실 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내 이름을 쓰는 게 어디 가서 식당에서 밥을 먹다면 카드를 쓸 거예요.
예, 예, 네, 네.
그 카드에는 뭘로 되어 있냐면 영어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.
아, 카드에는 그렇지.
예.
영어로 돼 있죠.
그래서 그걸 쓰기 때문에 사실은 내 한글보다 한문보다 영어를 더 많이 쓰는 경우도 있어요.
예. 아, 예. 아, 그렇네요. 그렇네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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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영어가 참 중요해요.
예, 그러면은 지금 스님께서는 이름을 짓는 데 있어서 영어를 중심으로 그러면 짓습니까? 아니면 한글을 중심으로 짓습니까?
중심은 전부 중심이게 되겠죠.
아,
어느 것 하나 어느 것 소홀 하게 되면 명품이 안 되죠.
예, 그러면은 한글은 좋은데 영어는 안 좋을 수도 있고, 또 영어 한글은 좋은데 한문은 안 좋을 수도 있고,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예, 예.
아, 그러면 저희한테 와서 다 개명해야죠.
아, 그럼 세 가지를 다 좋게 해주신다?
예.
야, 그 머리 아픈데, 그거.
아, 그건 레벨이 좀, 5레벨 이상으로 할 때 해줍니다. 내가 머리 아프니까.
아, 야, 그렇게까지 신경을 쓰셔요.
<laughs>
그러면 그거, 어휴, 참,
예. 그 신경을, 그게 일반 사람들은, 뭐 단순히 글자 몇 자 적는데 뭐 이렇게 하는데 이 학문이 인류학이라 했죠.
예, 네,
자연학이기도 하고 또 그리고 화학이기도 화와 불과 뭐 또 토와 나무 이렇게 조화를 주는 게 있어요.
음, 음, 음,
그걸 이제 조화를 주는 걸 자유우요라고.
음,
왼쪽도 이렇게 배려해야 되고 오른쪽도 배려해야 되고 왼쪽 자유 우요 다 필요한 것을 끄집어내는 한 건데 그렇게 해서 그 한글도 한문도 영어도 심지어는 그것까지만 봐야 되는 건 아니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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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더 중요한 게 또 있어요.
네, 예, 음,
미추풍빈이라 해가지고 글자의 모양 형태가 그 사람의 모습, 그 글자의 모습 형태가 그 회사의 모습이에요.
네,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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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그래서 로고도 뭐 좀 잘 만들어요. 그리고 국기 로고가 들어가면 또 국기가 또 들어가야 되니까 그 회사의 국기가 있다면은 그 나라의 국기도 마찬가지고 회사 국기도 그 신기한 거는 제가 이제까지 세계 각 나라의 국기를 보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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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국기들은 그 나라가 모습이 돼 있어요.
아, 그 국기는 상징적으로 뭐 색깔이 나타나고 우리나라도 청색과 이제 붉은색이 이제 나름대로 이렇게 절반으로 뭐 비례해 있는 건데 뭐 미국 깃발이고 뭐 어느 다른 뭐 그 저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붉은색으로만 되어 있지만은 그렇게 색깔로 나타나 있는데 그러면은 그 색깔에 의해서 빨주, 노주, 파남, 보 그 색깔에 의해서도 성명학과 같이 어떤 길흉사가 나온다 이런 얘기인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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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당연하죠.
아,
그리고 그 색깔과 모양이라 했잖아요. 그죠?
네, 음,
모양은 그 나라의 모습이라 했잖아요. 네, 봐요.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
네,
중국은 노란색과 빨간색이 돼 있죠.
네, 예.
화생토로 돼 있죠.
아, 그게 화생토입니까?
예, 화생토가 돼 있죠.
아, 음,
그래서 당이 한 당밖에 없고 밑에 국민들이 그걸 도와주는 그밖에 없잖아요.
예, 예, 예,
분리된 게 없잖아요. 중국은 그래서 공산주의를 하는 거예요.
음,
한국은 빨간과 파란 걸로 돼 있죠.
네.
물과 불이 끊임없이 그 태극처럼 끊임없이 싸우죠.
아, 그래서 지금 한국이 그런가?
응? 예.
아,
또 북한은 빨간 거 위에 양쪽 옆에 파란 게 물이 촥 들어가지고 사왕을 자기를 국기 보면은 사면초가예요.
음, 음, 사면초가, 음,
국기가 빨간 양쪽에 물이 확 들어있고 불도 그 불은 불이 중앙에 있거든요.
음, 음, 예,
근데 여기 물이 있고 그다음에 흰 게 있어. 흰 것도 나와 불과 원수고 파란 것도 불과 원수예요.
예, 음, 음, 음,
사면초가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일본도 한번 봅시다. 일본도 민주주의 하는 것 같지요.
예,
근데 일본은 빨간 태양 하나 하고 그냥 바깥에 전부 다 하얗게 돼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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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보면은 지금 이제 민주주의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민주주의 아니에요.
아,
왕제도도 돼 있고 내각제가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 안에서만 그러니까 이제 회장님이 예를 들어서 무슨 그 일본의 어떤 국회의원이다.
음, 음,
그 회장님의 아들이 국회의원하고 또 아들이 국회의원 이런 이게 무슨
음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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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가요?
그 뭐 민주주의 이게.
아, 그런 게 있구나.
그래서 그 서민들은 나는 언제 국회의원 되어볼까 하는 걸 상상하지도 않고 아예 포기를 해버려요.
음, 음,
그래서 일본은 정치를 너는 너희끼리 잘 먹고 잘 살고 하라.
음, 음, 음.
나는 내대로 국민들이 이러고 앉아서 그게 국기 모습이라니까.
그러니까 족벌 정치를 하는 거네요. 음, 아, 국기 모습이 족벌 정치를 하고 있다.
국기 모습이. 국기의 모습이라. 근데 그대로 또 하고 있잖아요.
네, 음,
왕제도도 있고 이렇게. 그래서 그건 민주주의 하니까 민주주의 하질 않아요.
음,
미국은 이제 이게 섞였어요. 파란 거, 빨간 거, 하얀 거 막 섞여가지고 민주주의를 막 엎치락 이렇게.
네. 많은 또 별이 있고,
그리고 그 별은 이제 한 줄을 한 주, 한 주, 한 주, 한 주, 한 주.
네, 음,
그래가지고 모여가지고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하고 이렇게.
음, 음, 예, 음,
그것도 민주주의를 하고 있어요. 한국도 민주주의 하고 있는데 너무 심해. 물과 물이 좀 여러 개를 해놓고 했는데 뭐 딱 이렇게 두 개 해놓고는 주인의 산에 뭐 무슨 전세계 원수도 아닌데 원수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빨간 거 파란 거 돌고 앉아서 이겼다 졌다 하면서.
네, 네, 음, 음, 음. 그러니까 이름도 결과적으로는 이제 영문, 한문, 영어로도 또 숫자로도 이제 이름을 좌우하지만은 또 거기에 더군다나 이제 그 어떠한 색상에 따라서도 많은 어떠한 삶의 질, 어떠한 그 민족성, 뭐 이런 단체성에서도 역할을 한다라는 이제 말씀이신데, 그럼 일반 사람들이 그런 거를 다 뭔가 이렇게 점검하면서 생활하기는 쉽지가 않잖아요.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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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쉽지 않은 게 아니고 그런 학문 자체가 없어요.
아, 음,
생각하지도 않아요. 이걸 제가 이제 창시해서 새롭게 창시해서 하다 보니까 이걸 아는 거지.
음, 음, 음,
아직 사회는 그런 대한민국이 아니고 전 세계 어느 나라에도 그런 학문 자체가 없어요.
음, 음.
그래서 근데 어떤 데 농담 삼아서 내가 죽으면 인류의 재앙이다. <laughs> 예, 이런 걸 상상하지도 않은 그 사람들이.
<laughs> 어. 그래서 스님도 여기 마크가 뭐 이렇게 빨간 거, 파란 거, 노란 거 해가지고 쫙 이렇게 돼 있는 거로
예, 그게 지구 모습이기도 하고 인간의 오장육부 모습,
아, 아, 그러시구나.
지구의 5대양 6대주 모습이고 겉에는 안쪽에는 인간의 오장육부 모습.
아, 아,
또 그게 이제 우주 원리이기도 해서 이제 인류가 우주로 나갈 때 그 깃발 들고 우주 정복을 해 나가야 되겠죠.
네, 음, 음. 그래서 의미 있는 어떤 그런 색깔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이제 스님도 그러한 그 마크 이미지를 정리해 놓은 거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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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
아, 그러시구나.
예, 지구 모습과 인간 모습.
아, 아무튼 오늘은 뭐 이름의 어떠한 영문, 한문, 또 한글의 어떠한 나타나는 상황들, 또 세 가지 어떤 조합을 이뤘을 때도 다 좋아야 창명이 된다라는 어떠한 그러한 말씀을 해주셨고, 또 이제 빨주, 노주, 파란, 보 해가지고 색상에 의해서도 어떠한 그러한 좌우하는 영향들이 많고, 그것을 이제 한 예컨대 국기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어떠한 색깔로 국기를 상징을 해놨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국운이 달려 있다라고까지 말씀하셨는데, 야, 너무 광범위합니다.
예, 깃발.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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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서 인류학이라 했잖아요.
아, 인류학. 그래서 예.
예, 성명학은 성명학이라는 게 아니고 인류학이라 부르는 게 맞아요.
근데 이러한 좋은 얘기를 구독자들이 들으시면서 좋아요 또 내지는 뭐 그 구독 이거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
재미가 없나?
아, 좀 여자들이 나와야 좀 재미가 있는데.
아, 여자들이 나 춤춰야.
예,
아, 그냥 우리가 춤출까요? 예.
<laughs>
아무튼 오늘 좋은 정보 잘 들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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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예.
예.